전직 로마카톨릭 신부였다가 회심한 찰스 치니키 목사는 고해 성사가 행해지는 밀폐된 방, 곧 고해실을 가리켜서 현대판 소돔이자 여신도들의 고통의 장소라고 적시했습니다. 그러한 고해는 고해를 하는 신도나 고해를 듣고 있는 신부나 모두 괴롭기는 매한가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성경침례교회 박승용 목사입니다. 이번 개역개정판을 고발한다 강좌에서는 고해성사를 지지하는 개역개정판이라는 제목으로 강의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은 그리스도인도 죄를 짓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 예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으로 씻음을 받았고 십자가의 제단 위에 드려진 화목제물, 곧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드리심으로 거룩하게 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한 한 번의 제사로서 영원히 온전케 된 그리스도인이 과연 죄를 지을 수 있는 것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성경적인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도 죄를 짓습니다. 그렇다면 혹자는 다음에 두 구절과 모순되는 것 아니냐는 이런 반문을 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사람 안에 거하며 또 죄를 지을 수 없는 것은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라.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오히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는 자신을 지키나니 그 악한 자가 그를 건드리지 못하느니라. 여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혈로나 육신의 뜻으로나 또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에게서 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을 가리킵니다. 왜 요한일서 두 구절에서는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이 죄를 짓지 않고 또 죄를 지을 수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문제의 핵심은 여전히 구속받지 못한 몸에 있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이 몸은 죄의 몸이자 옛 사람입니다. 죄의 몸이 근본적인 문제인데 바로 이 옛사람이 여전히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한일서 두 구절에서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무엇 또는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구원받은 성도의 거듭난 영을 가리킵니다. 바로 이 거듭난 영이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우리 안에 새롭게 형성된 새 사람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 안에서 창조된 새 사람으로서 죄를 짓지 않고 또 죄를 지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새 사람은 주님과 합해진 거듭난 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주와 합하는 자는 한 몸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한 혼도 아닙니다. 분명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렇듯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새 사람으로서 성령을 통해 거듭난 영을 가리킵니다. 거듭난 영은 죄를 짓지 않으며 또 죄를 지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 지긋지긋한 이 죄의 몸, 죄만 짓고 문제투성이에 말썽만 일으키는, 그래서 결국 죽을 수밖에 없고 썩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의 몸은 아직 거듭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죄의 몸은 언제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까? 휴거 때 태어나게 됩니다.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 공중으로 오셔서 구원받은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을 우리의 귀로 듣는 순간 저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 뵙기 위해 즉시로 이 땅에서 솟구쳐 올라갈 것인데, 바로 그때 우리의 몸은 죽지도 않고 썩지도 않은 몸으로 눈 깜짝하는 순간에 변모될 것입니다. 구속받은 몸을 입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짓고 싶어도 못 짓게 될 것입니다. 죄를 짓고 싶은 생각조차 들지 않을 것입니다. 죄가 더 이상 건드릴 수 없는 완벽한 자유와 완벽한 승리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는 구속의 날이 올 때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의 몸 안에 갇혀 살면서 죄의 몸과 끊임없는 사투를 벌여야 합니다. 사투를 벌이다가 성령의 능력으로 죄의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때도 있지만, 때로는 육신의 힘으로 해보려다가 죄에게 굴복하여 패배의 쓴맛을 맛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죄의 유혹에 굴복하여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즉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근거로 죄들을 자백하고 버려야 합니다. 잠언 28장 13절에서는 자기 죄들을 숨기는 자는 번성하지 못할 것이나 죄들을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누구나 자비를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주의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눈을 여시어 이제 주 앞에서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는 주의 종의 기도와 우리가 주께 대하여 범죄한 이스라엘 자손의 죄들을 자백하는 것을 들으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모두 죄를 지었나이다. 내가 내 죄를 주께 시인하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내 죄과들을 주께 자백하리다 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용서하셨나이다. 셀라. 오 하나님이여, 주의 자비하심을 따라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의 온유한 자비들의 풍성함을 따라 내 죄과들을 지워버리소서. 나의 죄악으로부터 나를 철저히 씻으시고 나의 죄로부터 나를 깨끗하게 하소서. 내가 내 죄과들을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주 주만을 거역하여 내가 죄를 지었으며 주의 목전에서 이 악한 행실을 행하였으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롭게 되시고 주께서 판단하실 때에 순전하시리이다.
우리가 우리 죄들을 자백하면 그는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들을 용서하시며 우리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분명히 성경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백한다고 말씀합니다. 이에 반해서 로마 카톨릭은 성경 말씀을 거슬러서 하나님이 아닌 사람 앞에서 죄를 자백하라고 가르칩니다. 특히 모든 죄들을 사제, 신부를 말하죠. 사제에게 고백해야 한다고 말하는데 이것이 바로 로마 카톨릭의 거짓 교리들 중 하나인 고해 성사입니다. 다음에 제시하는 내용은 1994년에 출간된 카톨릭 교회 교리문답에서 인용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과 교회와 화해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양심을 정직하게 살펴본 후 고백하지 않은 모든 중대한 죄들을 기억나는 대로 사제에게 고백해야 한다. 사제에게 고백하는 것은 고해성사에서 필수적인 부분이다. 이것은 고해성사라고 불린다. 왜냐하면 사제에게 죄들을 폭로하고 고백하는 것이 이 성사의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이다. 교회, 가짜 교회인 로마 카톨릭이 말하죠. 교회의 명령에 따르면 분별력을 갖게 된 이후 신실한 성도들은 최소한 1년에 한 번은 중한 죄들을 고백해야 한다는 속박에 묶여있다. 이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교황이나 사제들에게 죄들을 용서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권위로부터 죄들을 용서할 허락을 받은 사제들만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들을 용서할 수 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는 사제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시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로마 카톨릭은 고해 성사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성경을 변개하기까지 했는데 변개된 성서들은 모두 다 여기에 편승해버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러므로 너희는 서로 잘못들을 자백하고 치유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효과적이고 열렬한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이 말씀에서 잘못들, 이 표현을 죄들로 변개시킴으로써 고해성사의 정당성을 지지해 준 것입니다. 뉴 킹제임스 성경 역시 trespasses 이 단어로 변개시켰습니다. 변개된 한글 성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개역개정판이죠. 개역성경에서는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쉬운 성경도 서로 죄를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해 서로 기도해 주십시오. 의로운 사람이 기도할 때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라고 번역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병이 낫도록 서로 기도하십시오. 의로운 사람의 기도는 능력이 있고 효과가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낫게 될 것입니다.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큰 효력을 냅니다. 표준 새번역이죠. 심지어 변개된 성서들은 효과적이고 열렬한 이 부분도 삭제해버렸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잘못들은 죄들이 아닙니다. 두 단어는 서로 다른 단어입니다. 미키 카터 목사는 다른 것은 같은 것이 아니다 라는 제목의 책을 썼는데, 서로 다른 것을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때 성경을 사사로이 해석하고 제멋대로 성경을 변개시키게 됩니다. 성경은 분명 서로 잘못들을 자백하라고 말씀하지 서로 죄나 죄들을 고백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잘못이란 신체적 결함이나 행위로 범한 죄, 악한 행위 등을 의미하지 않고 구원받기 이전부터 그 사람 내면에 잠재해 있던 일종의 성질이나 기질, 성벽, 굳어버린 성질이나 버릇 등을 가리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게으른 성향, 부실한 판단력, 사리분별의 부족, 중독적인 취향, 특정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예민한 반응, 무례함, 무관심, 쉽게 불만을 터뜨리는 성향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성질이나 기질은 언제라도 구체적인 행동으로 표출되어 죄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죄를 범할 소지를 다분히 갖고 있는 이 내면적 결함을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적절하게 통제해야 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런 잘못들, 곧 내면적인 결함을 서로 자백하고 치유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면, 특히 효과적이고 열렬히 기도하면 역사하는 힘이 많게 됩니다. 전직 로마 카톨릭 신부였다가 회심한 찰스 치니키 목사는 고해 성사가 행해지는 밀폐된 방, 곧 고해실을 가리켜서 현대판 소돔이자 여신도들의 고통의 장소라고 적시했습니다. 왜냐하면 매혹적이고 정욕을 부추기는 여인들이 남성, 그것도 결혼하지 않은 독신 남성인 고해 신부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찾아와 자기가 은밀하게 저지른 죄들, 특히 낯부끄러울 정도의 성적인 죄들에 대해 눈물을 흘리며 고백할 때 어떤 남자도 하루 종일 그런 식의 고백을 듣고 있으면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떠오르는 추잡한 상상과 성적 유혹을 떨쳐버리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고해는 고해를 하는 신도나 고해를 듣고 있는 신부나 모두 괴롭기는 매한가지입니다. 리옹의 대주교 드 보날드는 신부들을 위해 쓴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림이나 어떤 표현들을 계속 보다 보면 그것이 은연중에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자리를 잡게 되고 그 상상이 곧장 죄의 유혹과 통탄할 죄들의 긴 터널로 연결될 수 있다.
이처럼 신도들이 그들의 죄들을 털어놓을 때 그것을 듣고 있는 고해 신부는 그와 동일한 과정을 겪게 된다. 따라서 고해 성사를 듣는 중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유혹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종국에는 순결의 가치를 영원히 잃어버릴 것이다. 과연 언제까지 이런 가증한 고해 성사를 지지하는 변개된 성서들을 쓸 것입니까? 지금 당장 개역개정판과 개역 한글판 성경을 버리고 올바르게 보존된 성경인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여러분들이 올바른 길, 성경적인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